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운세 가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 운세에선 십자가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기도할 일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나의 책임감이 무거운 하루죠. 사업원에서도 사업장을 위해서 그 직원들 이렇게 다 복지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책임감, 기도가 있을까요? 연애운에서도 책임감이 있는 거죠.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십자가가 나와서 십자가에 나의 책임감과 기도하는 날로 나왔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하우스가 나왔죠. 집이 나오면 집이 편안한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집처럼 편안할까요? 요즘 재택근무가 많이 풀렸나요? 어땠나요? 사업운에서도 편안한 하루, 집이 집처럼, 연애운에서도 집이 나오면 내 집이 그래도 초가상가라도 내 집이 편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집처럼 편안한 하루일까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하우스 집이 나와서 편안한 하루이시길 바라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버드 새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할 말이 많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뒷담화, 구설수, 사업운에서도 말 조심하는 걸로 하면 어떨까? 연애운에서도 막 이것저것 조잘조잘 되는 거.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새 카드가 나와서 새는 뭐 구설이니까 말 조심도 하고 말을 안 옮기는 걸로 해보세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가드나 굉장히 풍요로워 보이죠. 가족끼리도 편안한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힐링되는 하루, 사업운에서도 이렇게 정원이 나왔으니까 환경이 굉장히 좋잖아요. 꽃도 피고 막 열매도 열려서 연애운에서도 이런 데서 데이트하면 어떨까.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정원이 나와서 정원에 힐링해보는 날로 보내보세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베어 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든든한 후원자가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그런 도와주는 나의 상사가 밀어준다거나 사업운에서도 큰 거래처, 큰 건이 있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주변 조건이 좋은 그런 후원자가 소개해준다거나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베어 곰이 나와서 곰의 후원자 큰 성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운틴 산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넘어야 될 장벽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delay 되고 지체되는 거, 사업운에서도 예를 들어 주문한 이런 게 빨리 안 온다거나 가로막혀서 빨리 공장의 사정으로 예를 들어 그런 걸로 연애운에서도 넘어야 될 장벽이 있는 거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운틴 산이 나와서 산에 높은 것을 약간 기다리다 보면 해결되지 않을까요? 조금 지체되는 걸로 나왔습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에선 새 나왔죠. 이거는 가족끼리도 어떤 결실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이동하고 하면 결실, 성과물이 있는 거고, 연애운에서도 사업운에서도 이제 결과물 아주 좋은 거죠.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가정을 이룬다거나 어떤 결과물, 축복받는 일이 있을 수 있어 보이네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황색 카드가 나와서 황색 결과물 획득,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꽃다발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런 꽃다발에 이제 편안한 행복한 하루, 꽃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직장 생활에서도 꽃다발처럼 화사한 일이 있을까. 사업운에서도 꽃이 펼쳐지면 향기롭고 사업의 어떤 순조로운 향해. 연애운에서도 선물, 꽃 선물 최고 좋아하잖아요. 어떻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꽃다발이 나와서 꽃의 향기, 요즘 봄에 개나리 매화가 져서 철쭉 막 이런 게 또 봄꽃이 튤립 같은 게 만발해 있더라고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 운세에서 나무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 나무가 튼튼하게 자리 잡은 거죠. 직장 생활에서도 뿌리를 내리고 굳건하게 버티는 거. 사업운에서도 자리 잡고 단골 고객들이 많을까요? 연애운에서도 오랫동안 쌓아온 세월이 있는 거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무가 나와서 이 나무가 자라기까지는 오랜 세월이 흘렀죠. 근데 오늘의 이거는 건강을 살피라. 우리가 정말 살아가느라 버티느라 그런 희노애락이 다 있잖아요. 건강도 살피면서 가보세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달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달의 풍성함을 기억할까. 직장 생활에서도 변덕기복, 사업운에서도 만월이어서 오늘 많이 풍성할 것 같아요. 연애운에서도 달의 기도 소원을 빌어보면 어떨까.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풍성한 달이 나와서 달처럼 풍성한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클라우드, 구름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흐린 날씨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흐려진 날씨일까? 사업운에서도 쨍해야 되는데 흐려졌죠. 연애운에서도 밝아서 제잘제잘 해야 되는데 먹구름일까요? 어떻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구름 사인이 나와서 구름이지만 흐리지만 또 오후에는 바람이 와서 쌩 불어서 맑을 수 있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반지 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약속, 증표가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떤 그 대가를 받을까? 그 회사 위에서 어떤 보상을 해주는 걸 받을까요? 사업운에서도 반지는 결실이죠. 연애운에서도 증표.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반지 사인이 나와서 반지의 결실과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감사합니다.